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성군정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음성군이 음성읍 농촌중심지 활성화 사업 준공으로 그간 고대하던 정주 여건이 개선돼 기대감과 행복지수가 한층 높아졌습니다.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은 읍면 소재지의 교육, 복지, 문화, 경제 서비스의 공급 확충과 배후마을로 서비스 전달 체계를 활성화해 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켜주는 사업으로 지역 정주 여건 개선의 핵심 사업입니다. 이번에 준공된 음성읍 농촌중심지 활성화 사업은 2015년 농림축산식품부 공모사업에 선정돼 2016년부터 2021년까지 진행되었으며 세부 사업으로는 구 음성읍 사무소 리모델링, 공동생활 홈조성, 음성천 원형무대 설치, 음성천변 건강한 길 조성 등 전 영역의 인프라 확대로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 크게 이바지하게 됐습니다. 음성군의회가 임인년 새해 첫 의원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신년 들어 처음 개최한 이번 간담회에서는 신임 간부 공무원 소개를 시작으로 민선 7기 공약사업 실천계획 변경 승인안과 대소 공공하수처리시설 증설사업, 음성군관리계획 결정안 등 두 개의 안건을 보고받았습니다. 최용락 의장은 임인년 새해에는 개정된 지방자치법의 전면 시행으로 인사권 독립이 이루어졌다며 지방의회의 권한과 역할이 커진 만큼 집행부와 긴밀하게 협력해 음성군민들을 위한 정책활동에 더욱 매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음성군이 지난해 자치법규 149건 재개정 추진으로 군민 권익보호를 위해 신뢰받는 법제행정을 구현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지난해는 32년 만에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으로 후속 법령들이 재개정됐으며 행정법 분야의 집행 기준이 되는 행정기본법도 제정되는 등 법제 분야에서 큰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군은 이를 반영하기 위해 음성군의회와 함께 각종 자치법규를 마련했으며 주민 참여 확대를 위해 주민조례 발안 및 주민감사 청구 인구 요건을 완화했고 규칙의 제정과 개정 폐지 의견 제출 등에 관한 조례를 마련했습니다. 또한 불합리한 경쟁 제한적 자치법규인 음성군 주차장 조례, 음성군 지역건설산업 활성화 지원 조례, 음성군 수도급수 공사 대행 규칙 등을 개정해 군민의 사업활동에 제한을 두는 규제를 대폭 개선했습니다.
음성읍 신천리 일원에 조성될 음성 신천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 공급 촉진지구가 국토교통부로부터 지정고시됐습니다. 이번 음성 신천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 공급 촉진지구 추진은 25년 동안 신천리 일원의 국유지를 활용한 산업단지를 추진해왔으나 장기간 답보 상태에 있어 사업 추진이 절실한 상태에서 지역 발전을 위해 산업단지보다는 공동주택이 필요하다는 음성군의 전략적 판단과 적극적인 발품 행정으로 이번에 지정 고시됐습니다. 이로써 신천리 일원에는 13만 3,972제곱미터의 규모로 민간 임대 821세대, 민간 분양 698세대 등 총 1,519세대 공동주택 건설과 근린생활시설, 공원 등 기반시설이 확충될 예정입니다. 행정안전부가 전국 지자체를 대상으로 실시한 지역사랑 상품권 우수사례 평가에서 음성군이 최고상인 대통령상을 수상해 재정 인센티브 특별교부세 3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번 평가는 지역사랑 상품권을 발행하는 전 지자체를 대상으로 코로나19와 같은 비상경제 상황에서 지역사랑 상품권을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한 지자체의 성과와 우수 사례를 평가해 우수 지자체에 인센티브를 지원하고자 실시됐습니다. 이에 음성군은 전국 각 시도에서 추천된 38개 지자체 중 상위 점수를 획득한 19개 우수 지자체에 포함돼 2차 PPT 발표 평가 대상으로 선정됐고, 지난해 11월 전국 최초 지역화폐 통합 운영에 대한 우수 사례를 발표해 합산 평가 결과 최고 점수를 받아 기초지자체에서는 음성군이 유일하게 최고상인 대통령상과 특별교부세 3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음성군이 군 청사 인근에 236대 규모의 주차타워 건립을 추진해 주차난을 해소하기로 했습니다. 군청사 주변은 유동인구가 많고 인근 주거지 밀집지역 주변 주차장이 부족해 이면도로 불법 주정차에 따른 통행 불편 및 사고의 위험이 높아 주차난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거지 주차타워는 음성읍 읍내리 203-3번지 일대에 국비 20억 원을 포함한 52억 원의 총 사업비를 투입해 3층 총 4단의 연면적 4,878.52제곱미터 규모로 건립될 예정입니다.
음성군이 법률 자문을 통한 적법한 행정 업무 추진으로 소송 발생 가능성을 줄이고 각종 소송 상황에서의 유연한 대응을 위해 고문 변호사를 위촉했습니다. 음성군 고문 변호사 조례에 따라 안창환, 최기일 변호사를 재위촉하고 배경환 변호사를 신규 위촉했습니다. 이날 위촉된 3명의 변호사는 올해 1월 1일부터 2023년 12월 31일까지 2년 동안 음성군 고문 변호사로 활동하며 군의 각종 소송 수행 관련 자문 및 법률 자문 업무를 담당하게 됩니다. 음성군이 각종 범죄 예방과 안전사각지대 해소 등 군민의 안전을 위해 방범용 CCTV를 확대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군은 범죄 취약 지역을 대상으로 생활 방범과 농촌마을 안전을 위해 방범용 CCTV 56대, 차량 방범용 1대 등 57대를 신규 설치하고 노후 CCTV 71대를 전면 교체해 범죄 발생 사전 차단에 주력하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사람, 차량 등 특정 객체의 움직임을 우선적으로 표출하는 지능형 선별 관제 시스템도 추가 구축해 관제 업무의 효율성과 사건 사고에 대한 대응력을 높이기로 했습니다. 한편 군은 2014년부터 통합관제센터를 구축해 16명의 관제요원이 24시간 교대로 근무하며 1,353대의 CCTV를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민들의 생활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알림마당 시간입니다. 음성군이 여성 농업인의 복지 증진을 위한 여성 농업인 행복 바우처 사업 대상자를 신청받습니다. 여성 농업인 행복 바우처 사업은 여성 농업인들의 복지 향상을 도모하기 위해 문화적 여건이 열악한 농어촌 여성 농업인에게 문화활동 기회를 제공하고자 행복 바우처 카드를 발급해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신청은 지역 내 농촌 지역에 거주하는 만 20세 이상 73세 미만 여성 농업인으로 가구당 농지 소유 면적이 5만 제곱미터 미만인 농가 또는 이에 준하는 축산, 임업, 어업 경영 가구며 주소지 읍면사무소에서 2월 11일까지 신청하면 심사를 거쳐 오는 3월 중 확정돼 3월 중순부터 12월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음성 군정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